쫀재 꿀잼 빅잼 개잼 써리 영상툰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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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리의 영상툰. 희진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남친이 있는 20대 여자입니다. 저는 평소에 셀카 찍는 거를 정말 좋아해요. 그래서 잘 나온 사진을 남친한테 많이 보내줍니다. 근데 저번에 남친 폰을 몰래 봤는데 제 예쁜 사진은커녕 몰래 찍은 사진들만 가득한 거예요. 제가 자면서 침 흘리는 사진, 웃다가 턱이 접히는 사진, 재채기하는 사진, 하품하는 사진, 초콜릿 입 주변에 묻히고 먹는 사진 같은 언제 어떻게 찍은 건지도 모르겠는 엽사들만 가득한 거예요. 화나서 전체 삭제를 해버렸는데 남친이 나중에 확인하고 엄청 화를 내더라고요. 야, 넌 왜 너 맘대로 삭제를 해? 왜 다 못생긴 사진밖에 없구만. 내가 준 예쁜 사진들은 저장도 안 하고. 둘 다 씩씩거리다가 진정된 남친이 말하더군요. 그건 예쁘긴 정말 예쁘지만 내가 아는 여친이 아닌 것 같단 말이야. 나는 네가 자연스럽게 찍힌 사진들이 훨씬 귀엽고 좋아. 너랑 못 만날 때 그 사진들 보면서 얼마나 웃는데 그걸 지워버리냐? 남친이 정말 속상해하더라고요. 하긴 양심껏 제 셀카는 제가 좀 아니긴 해요. 그래서 그 이후 남친 만나면 같이 엽사도 찍고 자연스러운 사진도 잔뜩 찍게 합니다. 대신 어디에 올리는 건 절대 안 되지만요. 계속 보다 보니 저도 제 셀카보다 남친이 애정 담아 찍어준 그 사진들이 더 마음에 들어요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써리 남친 폰에도 온갖 못생긴 써리 사진이 있던데 다 애정이니까요.